우리 인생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에 대하여, 그리고 인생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에 대하여, 하지만 그 지혜가 한계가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전도서 9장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난 두 주간 함께 보았는데, 전도자는 이를 통해 가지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어떤 지혜가 충만해야 할까, 그 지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그리고 변혁시켜가는 어떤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갈지에 대하여 우리에게 계속 도전하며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모순, 또 일상의 부조리 굉장히 많이 논증하고 있죠. 이를 경험하며 사는 우리네 인생에 우리가 추구하며 살아야 할 참 지혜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소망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에 대해 전도서는 결론에 이를 때까지, 이제 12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까? 이 12장에 이를 때까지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오늘 10장의 말씀, 본론의 네 번째 큰 단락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오늘 10장의 말씀도 그러합니다. 지혜자의 마음과 우매자의 마음. 전도서에는 지혜자와 대조되는 우매자, 이렇게 두 한국어 번역이 있는데요. 지혜자의 마음과 우매자의 마음을 비교해가며 참된 지혜를 생각해보라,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자, 말씀 보시면요. 1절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1절 말씀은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본 9장 그 끝에 두 절 17절 18절하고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7절 18절이 우리 인간 사회 속에 나타나고 있는 어떤 지혜자의 무력함을 말했죠. 어떤 대사회에서 지혜자이지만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조금 한계에 부딪히고 무력하다라는 것을 말했는데요. 오늘 10장 1절은 이것을 이제 개인적으로 좁혀옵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 내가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나의 삶의 자리에도 약간 그것이 무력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파리. 여러분, 죽은 파리, 그냥 생각하면 하찮은 것이죠. 파리 돌아다니면 이렇게 잡잖아요. 죽으면 이렇게 <laughs> 버리지 않습니까? 얼마나 하찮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1절에 보면 이런 비유를 들잖아요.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 야, 향기름 얼마나 또 이게 고급스럽고 좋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값진 것이고. 근데 이 죽은 파리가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찮은 것이 향기름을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부패시킬 수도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인생에 굉장히 무가치한 것들이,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굉장히 악하다고 여기는 것들, 굉장히 가증스러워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참된 지혜가 완전히 잊혀진다거나 아니면 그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삶이 완전히 오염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죄악을 굉장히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의 삶에 악인처럼 여기는 생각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 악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경우들도 우리가 살아가며 종종 경험하기도 합니다. 지난 우리가 9장에서 본 것처럼 왕이 그 군대를 몰고 와서 그 성을 이렇게 공격해 오지 않습니까? 강력한 군대로 몰고 오는데 그 지혜자의 한 성, 그 마을에 지혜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지혜자가 이렇게 그 제안하는 그 지혜로 인해 가지고 그 군대를 물려쳤던 그런 비유가 9장에 나오는데요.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굉장히 이 적은 우매, 그러니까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만 죽은 파리처럼 하찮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만 향기름을 완전히 악취가 나게 만들 수 있을 만큼 그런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것도 전도자가 우리에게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9장 13절부터 10장 1절까지의 내용은 인간이 그리고 인간 사회의 현실이 얼마나 왜곡되고 악한 것을 향해 치우쳐 있는지도 한번 들여다볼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1절 끝부분에 이제 비유를 다 든 거예요. 9장에서 또 비유를 들었고 또 1절에서 죽은 파리 비유를 들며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한다. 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부분적인 우매함이 일생 동안 쌓아올린 귀한 인격과 품위를 훼손시키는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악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순간적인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 오랜 업적을 훼손시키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공로가 무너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정치 지도자들, 또 사회 지도자들 뿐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도 굉장히 사회적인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존경받던 자들이 순간적인 어떤 실수로 인해 가지고 한순간에 또한 잘못된 판단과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요즘 SNS 단톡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그 단톡방에 보면 이렇게 실수가 일어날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웃고 넘길 수 있는 실수도 있지만 굉장히 치명적인 그런 실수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남기면 안 되는 그런 어떤 그 이야기들을 몰래 그 누군가가 이렇게 둘이 개인적으로 나누었던 그런 뒷담화들을 그런 공동체 단톡방에 순간 올렸는데 삭제를 했는데도 이미 누군가가 읽었어. <laughs> 그런 경우들도 종종 일어납니다. 이런 일들을 보면 참 이런 적은 우매가 이런 죽은 파리가 향기름을 악취나게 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야, 참 인간이 연약하고 한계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5장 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헬라인들이 얼마나 그 헬라 철학을 자랑합니까? 고린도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죠. 그러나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그들에게 바울이 선포합니다. 우리가 우리 안의 결점들이나 또 썩은 파리와 같은 악하고 또 패역한 그런 심성들을 제어하지 못하면 그것들이 우리 자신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조차 썩어 악취를 내게 할 것이고 또 우리의 어떤 노력과 열심도 헛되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적은 우매를 우리가 신앙적으로 좀 적용해 본다면 작은 작은 죄, 아무렇지도 않겠지 하는 그런 작은 죄, 그리고 작은 불의의 마음, 이러한 것들도 우리가 그냥 사소하게 그냥 넘길 것이 아니라 방치해 두지 말아야 할 것을 한번 또 적용해 보게 됩니다. 자, 이러한 선언의 말을 한 후에 이제 2절에서 4절까지 우매자의 삶의 형태를 그렇게 고발하는데요. 이런 그 적은 우매자의 삶의 형태를 고발하며 지혜자의 삶의 태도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자, 2절에서 4절 보시면요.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전도자는 지금까지 이제 세상의 부조리를 굉장히 말했습니다. 그렇죠? 모순된 세상, 지혜자들이 멸시받는 그런 세상, 악에 쉽게 오염되는 그런 세상의 실태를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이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지혜자의 어떤 궁극적인 길은 또 성공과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늘 놓지 말아야 할 것을 전도자는 계속 비교해 가고 있습니다. 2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지혜자의 마음이 오른편에 있다. 이런 비유는요, 이 심성이 근본적으로 좋다는 거예요. 정의롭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무엇보다 자기 마음을 잘 제어하는 자들. 그럼 지혜자들 보면요, 이 자기 컨트롤 잘하는 그런 자들, 자기 관리를 잘하는 그런 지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우매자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잘 제어하지 못하니까 순간순간 어리석음이 이렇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매자의 어리석은 형태를 조금 풍자적으로 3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길을 가다가 자기가 우매하다고 말한대요. 근데 이 3절은 우리가 문자적으로 그대로 해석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죠. 길을 가다가 자기가 말하는 게 나는 지혜가 없어, 어리석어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아유, 다 세상은 다 어리석은 사람이래, 나 빼고 뭐 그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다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느 쪽으로 해석하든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뭡니까? 이 자기 자랑이죠. 자신의 생각을 자랑하는 교만한 마음으로 가득 찬 자들이 우매자들이다 라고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4절은 반대되죠. 3절에서 이런 우매자의 교만하고 분별 없는 모습을 제시한 전도자는 4절에 보면 겸손한 태도를 가질 것을 권면합니다. 주권자가 내게 분을 일으키거든 내 자리를 떠나지 말라 이렇게 말하죠. 주권자, 우리가 그 권력을 쥐고 있거나 또 어떤 내가 이렇게 내가 속해져 있는 어떤 공동체의 또 상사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겸손은 해 아래 주권자를 향한 태도일 뿐만 아니라 사실 해 위에 계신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자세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이 주권자는 왕이에요. 왕. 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왕을 가리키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권자가 내게 분을 일으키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자리를 떠나지 말라. 이 자리를 떠나지 말라면요, 우리가 좁은 의미로 생각해 보면 아유, 다 때려치우고 나 이제 그만할 거야 <laughs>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이 맡고 있는 직책을 사임하는 행동을 그런 의미할 수도 있겠죠. 조금 넓혀보면 왕으로 생각해 본다면 신하로서의 지위를 벗어던지고 주권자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배역하는 행동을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렇게 왕의 분노에 대해 신하로서의 자신의 위치를 망각한 채 똑같은 분노로 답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어리석음을 경계하며 조금 더 온유한 마음으로, 이제 뒤에 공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조금 더 온유한 마음으로 순복하며 인내를 하는 자들이 지혜자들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무엘하 16장에 보면 다윗이 정말 지혜롭습니다. 압살롬의 그 반역으로 이제 반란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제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이제 다윗이 이렇게 도망쳐요. 도망치는 가운데 이 시므이가 엄청나게 이렇게 시므이라는 사람이 저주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이제 아비새가 열받아가지고 아, 내가 저놈 죽여버릴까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다윗이 사무엘하 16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시므이에게 나를 저주하라 하신 것이라면 어찌 그를 꾸짖겠느냐. 제가 다시 한번 오늘 읽어봤는데요. 정말 놀라운 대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윗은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는 태도를 하나님 앞에서 가진 것입니다. 왕으로서 명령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다윗은 겸손히 또 하나님의 뜻을 한 번 더 묵상해보는 그런 묵상의 시간으로 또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비유에 의하 이 전도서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가져와 보면 우매자들은 공격을 받을 때 굉장히 분노, 교만하고 분노로 반응을 합니다. 근데 지혜자는 겸손과 자제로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지혜자 우리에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자, 이런 지혜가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더욱 요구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삶 가운데 교만과 분노가 아닌 겸손과 자제가 있는 이런 지혜로움이 우리 모두에게 더욱 넘쳐나면 좋겠습니다. 전도자는 이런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한다. 이렇게 4절 끝부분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권자의 분노의 대상이 된 지혜자가 취할 태도로서 공손함이라. 지혜자들이 지니고 있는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공손함에 사용된 그 히브리어가 마르페라는 이 단어거든요. 마르페. 이것은요, 평온이라는 단어 의미도 있고요. 샬롬의 그런 의미도 있고요. 약, 치료 이런 의미도 이 마르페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용예를 보면요. 이런 문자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이 의미를 담아 해석해 보면 지혜자는 이 주권자가 굉장히 분노하지 않습니까? 근데 공손함으로 그를 오히려 평온하고 유순한 태도를 취하여 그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고 마음의 상처도 치유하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전도자가 제시하는 성공과 번영 그리고 옳고 바른 길로 제시되는 인생이란 잘못이 전혀 없는 그런 삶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전도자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지닌 자들이 지혜자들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지혜가 외면당하고 그렇게 사는 거야. 바보야 바보. 똑같이 화를 내고 똑같이 대해야지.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살아? 그렇죠. 그런 지혜가 무시당하잖아요. 그런 사회적인 모순이 있고 부조리 같은 세상인데, 근데 지혜자는 우리에게 무시되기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의 태도를 제시하며 그것이 허무한 인간의 삶을 의미 있게 하는 또 유일한 방안임을 제시하고 우리로 하여금 그런 겸손함을 가지고 살아내라 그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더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2절에서 4절까지 전도자는 우매자들의 형태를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주권자 앞에서 겸손한 태도로 살아갈 것을 권면했는데요. 이어서 이제 5절에서 7절까지는요. 이 세상의 부조리함을 한 번 더 묘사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 인생 자체가 또 모순과 역설의 연속임을 말하며, 그러나 이런 현실을 접할 때 동요하지 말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라는 거죠. 한결같이 가야 할 길을 가라. 이렇게 우리에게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 볼까요? 5절 7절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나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주권자의 실수로 말미암아 보이는 것으로 보이는 악과 그런 모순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단순히 어떤 인간의 통치의 잘못으로 사회 정의가 제대로 구현되지 않는다는 그런 묘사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공의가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불공평한 세상이야. 내가 승진해야 되는데 왜 저 사람이 승진하는 거지? 이 주권자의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비유잖아요. 내가 더 잘했는데 이번에 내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왜 저 사람이야? 얼마나 불공평합니까? 그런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는 자는 이렇게 부조리해 보이는 세상 속에서도 현실적으로 우리가 장차 온전한 의를 우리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것을 대망하며 흔들리지 말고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죠. 악과 불의의 방법으로 막 고속 승진해. 와, 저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장사하면 이윤이 어마어마하구나. 그래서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비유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자가 지적하고자 하는 이런 주권자의 허물은요, 그의 어떤 고의적인 범죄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인간 자체가 불완전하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고의적인 범죄를 하는 자들도 연약하고 너도 연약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허물의 구체적인 내용을 또 6절, 7절에 이렇게 사회적인 모순이 그런 이제 연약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모순을 일으킨다는 것을 사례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 판단을 그릇되게 했거나 혹은 또한 사사로운 이유로 관리들을 잘못 임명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기도 합니다. 직무를 감당할 자격이나 능력이 없는 그런 우매한 자들이 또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 능력과 자질을 갖춘 자들이 발탁되지 못하고 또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세상을 그대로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7절에 모순 한 가지 더를 고발하죠. 종들이 높임을 받고 고귀한 덕을 소유한 방백들은 멸시를 받는 위치로 전락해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혼란스러운 가치관이 전도된 그런 사회상을 보여줍니다. 조금 답답하죠. 이런 세상을 보면 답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생각하며 우리가 담담하게 이런 답답한 세상을 뒤에 이제 결론이 나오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변화시켜가고 변혁시켜갈 것인가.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서 의의 길을 가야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했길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하박국에게 의의 길을 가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자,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함을 강조하기 위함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생업의 자리에 답답한 일은 없었습니까? 그러나 우리 또 가끔 직장 다니다가 나올 때 아이씨 그만둬야지 <laughs> 그런 마음들 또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또 아침에 일어나면 또 가야 되는데 <laughs> 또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가야 할 길을 가야 합니다. 끝으로 전도자는 인생에 찾아오는 위험과 실수를 언급하며 우리 지혜의 필요성을 한 절 한 절 이렇게 강조합니다. 8절에서 11절까지 보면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예요. 지혜가 필요하다. 자, 8절 11절 보실까요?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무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8절에서 11절은요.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실수예요. 실수. 우리 살아가면 실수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실수. 굉장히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이런 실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뭔가를 계획을 했어. 그런데 그 계획이 이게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그럴 때가 많잖아요. 야, 내가 이거 완벽해. 그런데 뭐 실수해서 이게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 것을 예를 드는데요. 자, 하나씩 보시면 8절이에요. 야생동물들을 포획하기 위해 구덩이를 파잖아요. 그렇죠? 그 위에 이제 나뭇가지를 덮어놓지 않습니까? 그러면 함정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함정을 너무 이렇게 철저하게 위장을 했어. 그래가지고 자신도 몰라. <laughs> 자신이 몰라가지고 자신이 그곳에 빠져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끔 이제 몰래카메라 보면 <laughs> 이런 프로그램 가끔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를 배경으로 교모한 수법으로 우리가 이웃에게 악을 행하는 자는요, 그에게 막 합당한, 결과적으로는 합당한 보응을 받게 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우리에게 또 생각해 보게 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 역대하에 보면 여호와의 눈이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악인들의 행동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행위를 감찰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는, 소위 신전의식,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라고 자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또 9절을 보면요, 제 힘든 노동을 하는 어떤 채석공이나 벌목공의 예를 듭니다. 근데 이제 일상에서 예기치 못한 위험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예기치 못한 재난에 대한 경고인데요. 근데 지혜로운 자는 조금 대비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갑작스런 사고의 가능성에 대해 미리 예상하고 대비하는 행동을 취하는 데 비해 우매자는 이런 대비하지 못하고 사고를 당하고 만다는 것을 조금 간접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재난과 어떤 사고는 갑작스럽게 다가오기도 하는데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은 좀 준비해가는 지혜의 효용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또 10절은 이런 내용이죠. 어느 날 나무꾼 두 사람이 숲에서 나무를 베는데요. 우리 한번 내기할까? 누가 이렇게 빨리 잘 베는지. 한 사람은 막 쉬지 않고 막 베요. 근데 어떤 한 사람은 중간에 어디 사라져. 어디 그만두는 줄 알았는데 어디 사라졌다가 또 오고 사라졌다가 또 오고 그래요. 근데 결국에는 사라졌다가 또 오고 사라졌다가 또 오고 <laughs> 그 사람이 나무를 더 빨리 벴어요. 이야, 너 신기하다. 왜 그러니까 자기는 이 날을 열심히 간 거예요. 중간에 쉬어가지고 날을 갈고. 예, 그 이야기입니다.
날을 갈지 않고 무딘 채로 있는 연장으로 벌목을 계속하는 것을 우매자의 행동에 비유하고 있죠. 그리고 무딘 연장을 날카롭게 한 연후에 작업을 하는 것을 지혜자의 행동에 각각 비유합니다. 그리고 11절은요. 이 술객이 나오는데 이 뱀을 잘 다뤄요. 네, 뱀을 우리 가끔 이렇게 TV에도 나오잖아요. 뱀을 잘 이렇게 코브라나 이렇게 잘 다루는 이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런 아무런 게 있어도 뱀에게 물리고 나면, 그렇죠? 그 뒤에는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혜가 인생을 성공에 이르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효용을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계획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유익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도 보여줍니다. 아무리 뛰어난 지혜를 가져도 그 지혜를 시적절하게 구사해야 함을 보여주며 지혜를 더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자, 오늘 말씀은요, 우리는 지혜자로서 지녀야 할 겸손함을 다시 묵상해 봅니다. 모순된 세상, 또 부조리가 있는 시대를 살아갈수록 우리는 겸손함이 동반된 지혜가 필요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겸손함이 동반된 지혜. 오늘 한 포인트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나는 괜찮아, 내 인생은 안전해 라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사탄의 공격 앞에 무너지지 않기 위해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영적 방어막을 잘 세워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 얼마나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 옵니까? 겸손함이 있어야 됩니다. 또한 작은 착오와 작은 교만이 가장 강해 보이는 것도 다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삶 전체에 악영향을 주고 있는 적은 우매와 같은 생각과 마음, 행동과 습관 없는지 돌아보며 자신의 내면과 외면을 잘 다듬어 가야 하겠죠. 이런 영적인 작업들을 매일의 삶 가운데 일어남으로 우리가 더욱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더욱 하늘의 지혜가 넘쳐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겸손함이 동반된 지혜, 그리고 잘 준비된 지혜로운 자로 우리가 살아갈 때 이런 지혜로 우리 지인들과 우리 이웃들과 나아가 이 세상을 변혁시켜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리에 이르는 은총이 저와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